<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 <clears throat> 어, 십이월 삼일 <clears throat> 어, 음력으로는 어, 시월 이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죠. <clears throat> 어, 바깥 날씨는 좀 쌀쌀하고 <clears throat> 어, 추운 겨울이 되니까 예, 모든 주변 상황이 어, 매우 경직되고 어, 매우 그 쓸쓸한 음, <clears throat> 어, 그 기후라는 것을 어, 우리가 새삼 느끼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그 오늘 그 일요일인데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그 일상생활인으로서 예, 어, 아침에 <clears throat> 어, 손님을 한 명 하고 난 다음에 어, 이렇게 제가 <clears throat> 어, 글자를 한자 적어 봤습니다. 예, 요 내용인데요. 예, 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아침에 파란 글씨로 한번 이렇게 그 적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현재 그 우리 한국의 <clears throat> 정치는 매우 뭐냐면은 어, 어, <clears throat> 위태로운 어, 상태라 이렇게 보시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어, 전혀 정치를 모르는 그 어, 검찰총장 출신인 그 윤석열이가 <clears throat> 어, 또 어, 희대의 아주 그, 어, 어, <clears throat> 어, 위험천만한 그 김건희라는 어, 요상한 어, 여자가 <clears throat> 옆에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세간에는 아, 권력서의 일 위가 이제 그 김, 김건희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음, 그리고 그, 어, 윤석열이와 그 김건희는 어, 거의 그 제이 부속실이었기 때문에 거의, 어, 옆방에서, 어, 모든 정보를 공유하고, 어, 권력을 <clears throat> 그 향유하고 있다고 우리가 믿어지는데요. 어, 우리가 청와대를 옮겨가지고 용산으로, 어, 가게 된 사건이라든지, 어, 또 김건희의 그 <clears throat> 양평 그 고속도로에, 어, 그 놓여져 있는, 어, 해괴망측한 그 이, 그, 어, <clears throat> 노선 변경이라든지, 뭐 코바나 콘텐츠뿐만 아니라 주가 조작, 그 다음에, 어, 어, 자기 그 신분 세탁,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어, 있는, 음, 아주 그, 어, 시대에 아주 특이한, 아, 그런 경력을 가지고 있는, 어, 여자죠. 예. 어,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어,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은 바로, 어, 그 촛불 혁명으로 탄생한, 어, 촛불 정부인 문재인 정부가, 어, 그 <clears throat> 호남을, 어, 달랜다는, 어, 의미에서 호남 그, 어, 정치를 배려한다는 입장에서 아마 또 시-, 희대에 뭐냐면은, 어, 그 사익 추구형, 어, 이낙연이와 같은, 어, 서-, 그 <clears throat> 사람을 국무총리로 앉힌 그 자체가, 어, 문제가 있고요. 또 문재인이가 호남을 배려한다는 측면에서, 어, 정세균이라든지 정세균이도 국무총리를 앉혔죠. 또, 어, 박지원을 국정원장에 앉혔죠.
어, 그 다음에 대구 출신인 어, 이부영을 <clears throat> 어, 아, 김부겸을 또 국무총리에 앉혔죠. 그 이 사람들이 모두 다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정치를 좌지우지했던 아주 그 기라성 같은 노획한 아, 정치인들이죠. 어, 문재인은 이들과 아, 결탁함으로써 아, 개혁의 동력을 잃어버리고 결국은 자기 부하인 아, 검찰총장 출신인 윤석열에게 어, 대치기 당해가지고 어, 자기와 같이 어, 정치를 해왔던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어, 당원을 배신하고 어, 또 합법적으로 어, 대통령 후보가 돼 있던 어, 이재명을 어, <clears throat> 찐따시키고 또 이낙연이가 어, 같은 어, 동지를 어, 배신하고 호남의 어, 민주화의 열기에 호남인으로서 어, <clears throat> 호남을 배신하고 아, 문재인은 어, 학생운동권 출신으로서 어, 평생 어, 그러면서 어, 그 아버지와 함께 어, 아버지께서 어, 그 함흥철수의 배를 타고 어, 거제에, 거제도에 도착해서 어, 거제도에서 영도에서 이렇게 부산 영도에서 어, 이렇게 그 공부를 잘해가지고 좋은 어, 고등학교, 중학교 어, 이렇게 어, 사법고시 합격하고 이런 어, 사람이죠. 또 어, 노무현의 친구가 돼가지고 어, 또 노무현 재단 이사장도 지내고 어, 인간이 이, 그, 그, 할 수 있는 모든 어, 그 <clears throat> 자리에 문재인은 다 앉아봤던 사람이죠. 어, 그런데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이 윤석열이가 바로 그 일란성, 일란성 셋 쌍둥이에 불과하다. 아, 그리고 그들은 어, 촛불 어, 동학을 배신했고 어, 결국은 어, 나라를, 나라는 망조가 되었고 어, 윤석열, 김건희는 이 나라를 팔아먹게 되는 지경에 이르렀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 환국통일연방모형 마흔아홉 번째로서 그 일요일 날 어, 이렇게 그 <clears throat> 편안하게 어, 오늘날에 지금 현재 놓여져 있는 현재의 어, 한국 어, 정치, 정치의 어, 현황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 그래서 어, 문재인과 이낙연은, 이낙연과 윤석열이는 한통속이고요. 어, 이들은 일란성 새 쌍둥이에 불과한 새 쌍둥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배에서 태어난 얼굴이 똑같은 일란성 새 쌍둥이라는 것이죠. 한 놈은 문재인이는 어, 거제도에서 어, 부산에서 어, 컸던 어, 놈이고요. 어, 이낙연은 어, 전라남도 어, 영광에서 어, 큰 놈이고, 윤석열은 서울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어, 부모들이 어, 논산과 부여 공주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 아, 그쪽 충청도 출신이라고 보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은 바로 같은 진영에 에, 있으면서 어, 검찰총장을 지내고 어, 국무총리도 지내고 대통령도 지냈는데, 이들이 결국은 어, 국민의 열화와 같은 아, 개혁의지와 그리고 어, 박근혜 탄핵이라는 어, 초유의 어, 이 정치적인 대사건 앞에 어, 이들은 결국 어, 전혀 계획을 하지 않고 이 나라를 지금 현재 아, 구렁텅이로 어, 빠뜨, 빠뜨린 어, 어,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이 윤석열은 한국의 진보 어, 민주개혁을 말아먹은 것은 물론이고 어, 이들이 어, 결국은 어, 정치의 개혁의 어, 동력을 어, 분쇄시켜버림으로 인해서 윤석열이가 결국 국민의힘과 어, 에 뛰어들음으로 인해서 어, 결국은 어, 현재의 한국 정치가 어, 난장판이 되고만 어, 처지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어, 그, 어, <clears throat> 어, 그 민주화의 열기가, 아, 그걸 팔칠 항쟁이라 그러죠. 어, 대통령, 어, 그, 어, 직선제를 처음 시도하는 제육 공화국이 어, 탄생하게 되는 그 시점을 말하는데요. 그때, 어, 우리가, 어, 어, 김대중, 어, 김영삼, 어, 김종필이가, 어, 각자, 어, 영남, 호남, 충청을, 어, 맹주로 해서, 어, 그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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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당을, 어, 저는 당을 다 만들어서 그 호남에는 평화민주당, 어, 영남의 김영삼은 통일민주당, 어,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충청도는, 어, 민주선진당, 인가 아니면 자민련인가? 예, 그렇게 이제, 예, 만들어서, 어, 그 우리나라를 이렇게 삼분화시키고 있었죠. 어, 그런데, 에, 같은 진영에 있었던, 어, 김대중이 고려대학교 연설에서 결국, 어, 김, 김영삼과, 아, 고립, 그 결별하면서, 어, 이 김영삼은 결국, 어, 그, 어, 민자당을 만들어서, 어, 삼 당 합당을 하게 되는 그런, 어, 계기를 만들었던, 음, 것이죠. 어, 여기에 바로, 어, 우리, 어, 김대중 선생이 훌륭한 면이 많이 있었지만, 아, 그때, 어, 김대중, 음, 어, 어, 대통령이, 어, 고려대학교, 어, 연설에서, 어, 게, 그 김영삼과 결별함으로 인-, 결별하는 연설을 함으로써 결국은, 어, 결별하게 됐는데, 그로 인해서, 어, <clears throat> 어, 결국은 제 그 육공화국의, 음, 그 대통령 직선제와 함께, 어, 대통령, 어, 선거를 치러서 결국은, 어, 그, 어, 전두환의 친구인, 어, 노태우에게, 노태우에게 합법적으로 정권을 이양하게끔 만들었던, 아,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이 윤석열이도 바로 이 문재인과 윤석열이가 결별함으로써 결국은, 어, 윤석열이가 국민의힘에 들어가 가지고 대통령이, 어, 되는 꼴과, 어, 크게, 어, 다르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들은 왜 어떤 심리 상태에서, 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아, 이것을 우리가 조금 연구해 볼 필요성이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이는 바로, 어, 기본적으로 정치를, 어, 해서는 아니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정치라는 것은 목적을 가지고 있고, 어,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은 다 일란성 세 쌍둥이로서 어떠한 비전과 방향성과, 어, 지향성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들은 정치를 원래 하면 되지 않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정치를 해야 될 사람이 아니면서 정치 묶기로서 이렇게, 에, 그, 그, 어, 남아있다는 것은, 어, 모두 다 사익 추구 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치는 국가의 세금을 거두어 가지고 국가의 공적인 업무를 담당하기 때문에 엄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은 자기 입신양명과 출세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왔기 때문에 이들은 어떤, 아, 정치적인, 어, 그, 어, 어, 목적을 어, 실현시킬 만한 어, 이유가 없었던 어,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들이 이, 그 서민 출신이고 어, 윤석열이는 어, 아버지가 일본에서 뭐냐면 공부했던 이 그 어, 후손으로서 이들은 모두 다 어, 정신적인 불량자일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뭐냐면은 어, 공, 그, 이 공허함에 빠져 있는, 즉 자, 다시 말하면 우리의 얼과 혼을 전혀 갖고 있지 않는, 또 우리의 그 역사성과 그, 그, 어, 역사성과 공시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야말로 사익추구형 어, 입신 출세형의 어, 사람들이었다. 우리는 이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어, 이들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이가 어, 짜고 치는 고스톱에 우리 촛불 동학과 촛불혁명 어, 시민 개혁 깨어있는 시민들이 놀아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결국은 어, 이 윤석열이가 어, 대통령 됨으로써 어, 국민의힘에 넘어가면서 결국은 어, 우리 사회가 어, 어떠한 어, 혼란, 그, 어, 정체성을 가지지 못하는 혼란의 위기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어, 제가 그 <clears throat> 이 막스 어, 그 호스 호르크 하이머가 어, 그 적었던 글을 잠깐 소개하겠는데요. 어, 막스 호르크 하이머가 어, 적었던 내용을 보면 인간은 혁명적인 것들의 궁극적인 시도들에 의해서 배반되는 것이 아니라 현실주의자들의 즉시의 시도에 의하여 배반되는 것이다. 어, 여기에 이놈 세놈들이 뭐냐면은 세놈, 세놈이 어, <clears throat> 어, 있다는 것이죠. 예, 이거 잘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다시 말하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이가 아, 이들은 인간의 혁명적인 것의 궁극적인 시도에 의해서 배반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현실주의자들의 즉시 시도에 의해서 배반되는 것이다. 즉 사익추구형 어, 인간으로서 우리는 어, 이 셋들에게 뭐냐면은 현실주의자인 어, 사익추구형 어, 입신 출세형에 의해서 놀아나게 되었다. 이 말을 뭐냐면은 어, 호르크, 어, 막스 호르크 하이머가 아, 잘 지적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제가 이렇게 적었던 내용을 잠깐 이렇게 보면 우리는 해방 이후에 어, 미군정 이 년을 지나고 난 다음에 어, 이승만이가 십육 년, 어, 박정희가 <clears throat> 그 십팔 년, 어, 전두환이가 한, 어, 그 국부의, 어, 그 합수부, 어, 부장까지 하면 그건 한 뭐냐면은, 어, 한 십 년을 뭐냐면은, 어, 전두환이가 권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이가 바로, 어, <clears throat> 구테타 세력을, 어, 대변하는, 어, 국민의힘의 뿌리라고 말한다면, 문재인과 이낙연과 이 윤석열은, 어, 바로, 어, 진보민주계열의, 어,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은 어떻게 이 진보민주진영을 배신하고 변질하게 되었는가? 그 동기에 대한 심리적인 분석을 제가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동기의 심리적인 출발은 문재인, 이낙연, 윤석열의, 어, 이 심리적 열등의식과, 어, 가난에 있었다고 저는, 어, 파악을, 어, 합니다. 어, 문재인과 이낙연이는, 어, 매우, 어, 그 가난한 집안에서, 어, 태어나가지고 그야말로 공부 잘해가지고, 어, 그, 어, 사자 돌림으로 출세하게 된 놈들인데요. 어, 윤석열도 마찬가지죠. 윤석열도, 어, 구술을 하게 되었으니까 서울대학교는 나왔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그, 이 고시낭인에 불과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재인과 이낙연이가, 이 윤석열이가 바로 심리적 열등감이 뭐냐면은, 어, 사로잡혀 있는 이 그 기조에 있는, 어, 심리적 가난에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보통 이 가난하게, 아, 큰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 그 이 공적 영역을, 어, 생각하기보다는 사적 영역에, 어, 몰입하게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어, 사적 영역에 입신 출신 사람이 바로 이 이낙연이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낙연이가 바로, 어, 전남, 어, 그 영광 출신으로서, 어, 광주 제일교를 넣어가지고, 어, 서울대학교 법대를, 어, 나와가지고 동아일보 기자를 했던 놈들이, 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이낙연이는, 어, 이 문재인, 문재인, 이낙연, 윤석열이와 다 똑같은 놈이지만은 이 이낙연은, 어, 더더욱 뭐냐면은 아주 질이 나쁜 놈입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이낙연이는 호남 출신이면서 호남인들의, 어, 꽃길을, 어, 그 걷고 호남의, 어, 꿀을 빨아먹으면서, 어, 성장한 놈인데, 결국은 뭐냐면은 이 문재인과 이낙연의, 어, 그 정치 권력을 잡고서도 전혀 개혁을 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어, 이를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은 뭐냐면은 이런 기층, 기층 민중에 대한 그 어떤, 어, 예민을 느끼지 않는 어, 반사회적 인격장애자, 어, 사이코패스적인 어, 정치 낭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정신병자가 아니라, 아니고서는 이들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도 그렇고 이낙연도 그렇고 윤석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넓은 의미에서 사이코패스다. 예, 그 이 반사회적 인격장애자다. 어, 이렇게 이제, 어, 그 소시오패스를 반사회적 인격장애자라고 그러는데 넓은 의미에서는 이게 다 사이코패스, 어, 어, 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정치를 뭐냐면 말아먹게 됐다. 이렇게 아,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두 뭐냐면은 이 정치를 자기 입신양명과 출세와 사익을 추구하는 전형적인 위선적, 어, 조선시대로 말하면 탐관오리의 유형의 전형이라는 것이죠. 이 문재인과, 어, <clears throat> 이낙연과, 어, 윤석열은 조선시대로 말하면은 전형적인 위선적 탐관오리의 어, 유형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천구백육십육 년, 칠 년도에 어, 일어났던, 어, 진주에서 일어났던 삼정의 문란, 어, 일어난 이 진주민란에서, 어, 일제에 협력한 부역자들, 군부 정권에 어, 참여한 협력자, 그리고 민주화 부역자, 민주화의 부역자, <clears throat> 민주화를 말아먹은 부역자죠. 어, 이 그 문재인, 그 다음에 기회주의자 이낙연이, 기회주의자 이낙연이 검찰 쿠데타, 어, 윤석열에 의해서 완벽하게 진보민주 진영의 촛불 동학이 유린된 결과를 어, 낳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문재인과 문재인과 어, 이낙연과 어, 윤석열이라는 이런 기획 공작 정치에 놀아난 이 엘리트 집단의 어, <clears throat> 어, 유지에 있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진보 민주 진영의 분열에 어, 있고, 어, 이 진주 진보 민주 진영의 이 분열에 바로 우리 한국 사이의 기득권 세력들의 기획 공작 정치에 놀아난 어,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어, 우리 한국 사회에 이런 기획 공작 정치에 어, 이, 그, 어, 예, 기초를 하고 있는 이 소위 말하는 예, 그림자 대통령, 그림자 정치인, 그림자 집단이 뭐냐면은 지금, 지금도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보민주주의 분열이 아, 가속화되었고, 김대중, 김영삼의 분열이라든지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이라든지 문재인의 배신, 뭐 문재인과 이낙연, 윤석열의 어, 자본 카르텔, 어, 대기업으로 대표되는 이 기득권 세력에 우리가 어, 그 항복함으로써, 변절함으로써, 편성함으로써 어, 오늘날에 이런 사회가 만들어졌는데, 결국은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을 하는 이 관료 사회의 엘리트 집단의 변절이 예, 오늘날의 이 상태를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 서구 유럽에서 어, 시민계급으로 말하는 어, 그, 어, 그, 그 중상인들이, 어, 자본가들이, 어, 그, 그를, 그 부르주아들이라 말하죠. 이 부르주아들이 결국은, 어, 그들이, 어, 귀족 흉내를 내면서, 어, 그, 이 망가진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는 이 관료 사회 엘리트 집단의 변절이, 어, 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어, 우리 한국 사회를, 어, 그, 개혁하지 못하고 지금, 어, 빈익빈 부익부가 뭐냐면은 너무 첨예하게 지금 대립된 상태가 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우리가 기층 민중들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어려운 상태에 놓여져 있다는 것을 제가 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위르겐 하버마스가 뭐냐면은, 어, 그 적었던 글인데, 상호 행위자들이 운명적 투쟁에 의한 저항, 저항을 일으키고 질병, <clears throat> 자살, 범죄에 이끌리거나 폭동과 혁명적 투쟁의 소통적 이성은 복수의 힘으로서 역사에 작용한다는 위르겐 하르메스, 하버마스의 결론을, 결론을 문재인, 이낙연, 윤석열은 작동하지 않는 기회주의자들이다. 예, 그래서, 어, 여기서도 이야기도 소통적 이성은 복수의 힘으로서 역사에 작동한다는 것이죠. 소통적 이성은 복수의 힘으로서 역사에 작동하는데, 촛불혁명과, 어, 촛불동학을, 어, 소통적 이성은 복수의 힘으로서 역사에 작동하고 이것을 개혁해야 되는데, 어, 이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은 전혀 이것을 작동하지 않는 기회주의자들이 되었다. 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촛불동학은, 어, 이재명에 의해서 현재 진영이 유지되고 있는, 어, 실정인데요. 이재명, 어, 추미애, 송영길에 의해서, 어, 우리가 이 진영을 지키고 있는 꼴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 외에는 모두 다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모두 다 기회주의자들이다. 그래서 이 기회주의자들이 낳은 결과는, 결과는 한국의, 어, 문명사를 퇴보시키는 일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문재인과 이낙연, 윤석열은 역사의 심판대에 서게 될 것이고 이들은 철저하게 파괴될 것입니다. 진보민주계열의 촛불 공론장을 배신한 최악의 정치꾼으로서 아마 역사에 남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어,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사의 문명은 말과 글에 있고 어, 자연으로부터 우리에게 발생하는 것은 언어인데, 이것도 위르겐 하르마스가, 어, 하버마스가 어, 적었던 내용을 제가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글이 어, 얼마나 어, 그 중요한 내용인 거를 어, 위르겐 하버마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인용하면서 여기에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위르겐 하버마스의 이야기는 자연으로부터 우리에게 발생하는 것은 언어죠. 예. 그래서 범어를 쓰고 있는 우리는 우리의 말과 글 속에 지혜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지혜에 대한 결과는 자율과 책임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화는 민주적 자유와 자율에 따른 책임에 의한 보편적 관심과 구속되지 않는 합의를 어, 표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이성은 이성에 대한 자율의지를 의미하고, 자율의지를 배신하는 것은 합리적 이성이라는 합리적 형식에 벗어나지 못하는 어, 공부 모범생들이 예, 어, 히스테리에 있다. 이렇게 제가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르겐 하버마스의 이야기를 어, 토대로 해서 제가 어, 적어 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국사의 문명은 말과 글에 있고 자연으로부터 우리에게 발생하는 것은 언어이죠. 그래서 어, 범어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우리는 우리의 말과 글 속에 지혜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혜에 대한 결과는, 지혜에 대한 결과는 자율과 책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화는 민주적인 자유와 자율에 따른 책임에 의한 보편적인 관심과 구속되지 않는 합의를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이성은 이성에 대한 자율의지를 의미하는데, 자율의지를 배신하는 것은 합리적 이성이라는 합리적 형식에 벗어나지 못하는 공부 모범생들의 히스테리에 불과한 윤석열, 문재인, 이낙연이 결국은 뭐냐면은 한국의 이 문명사를 퇴보시키고 한국의 민주를 어, 퇴행시켰으며 어, 그들의 어, 사익적인 어, 추구가 오늘의 한국을 어, 구렁텅이로 어, 몰아넣었다. 이렇게 이제 어, 제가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제가 어, 공부했던 내용들을 한번 이렇게 올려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칠만 사천백사십이 년, 만 구백육십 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 일요일 환국문학술원 골장김태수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